네, 우리 지난 대림절에 2025년 교회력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지난 1월 1일에 양력으로 2025년 새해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번 주 중에 음력으로 또 1월 1일 2025년 새해가 시작이 됩니다. 한 해를 시작하려면 세 번 시작해야 <laughs> 여러분 진짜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시작을 하면은 설 구정을 쉬시면은 진짜 새해가 이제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또 축복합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네, 오늘 말씀도 어떤 시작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시작의 이야기. 그것은 여호수아가 이끄는 군대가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한 그 땅에 들어가서 주요 성읍들을 다 점령하고 이제는 본격적으로 군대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지파별로 분배받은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그 땅에 정착하는 이야기가 이제 시작이 되는 그 출발점의 이야기입니다. 정복 이야기는 우리가 그동안 쭉 읽고 묵상해왔고요. 이제 정착, 땅을 분배받아서 들어가서 진짜 정착하는 이야기, 첫 이야기를 오늘 우리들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에게 주어진 집에서 또 사회생활 하면서 내 삶을 정착시켜 나가고 있는데, 이 정착이 안정된 사람도 있지만은 또 아직 이 정착 때문에 싸우고 또 정착을 잘하려고 몸부림치는 우리들의 모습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이 정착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복된 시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자, 하나님께서 이 약속하신 이 땅에 들어가게 되자 이제 여호수아 군대가 다 땅을 중요 지역을 군대를 쳐부수고 이제 승기를 잡았어요. 그래서 이제 길갈 그리고 요단강 건너편에 머물고 있던 이제 백성들이 가족들이 전부 다 이제는 들어가야 됩니다. 들어가려고 하는데 하나님께서 이 땅을 지파별로 땅을 분배해줘요. 그것도 지파의 크기에 따라서 땅도 좋은 땅, 안 좋은 땅이 아니라 제비 뽑아서 그렇게 공평하게 나눠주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다음 화면을 보시면은 저 가운데 위쪽에 있는 파란색이 바로 갈릴리 호수예요. 갈릴리 가운데 위쪽에 있는 파란색. 그 갈릴리 호수에서 쭉 밑으로 강이 흐르는데 그게 바로 요단강이에요. 요단강. 밑에 또 파란색 호수가 있죠. 큰 호수가. 저기 짠물이라 가지고 바다라 그래요. 사해라, 죽은 바다라 해서 고기가 살지 않기 때문에 사해라, 죽은 바다라 해서 사해라 그럽니다. 그게 이제 위에 갈릴리 호수 밑에 사해 가운데 요단강이 있는데, 이 요단강 동편 지역은 이미 모세에 의해서 그 땅을 점령하고 그 땅을 분배받아서 분배받은 지파가 들어가서 그 땅을 이미 다 차지하고 정착을 했어요. 밑에부터 르우벤, 그 다음에 갓, 그다음 므낫세 반지파, 므낫세의 2분의 1 반만 나눠졌다 반지파라는 겁니다. 므낫세 반, 동쪽 므낫세 이렇게 해서 이쪽은 이미 모세에 의해서 다 점령을 했어요. 근데 저 땅은 솔직히 말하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땅은 아니에요. 근데 그 저까지 다 차지하게 된 거죠. 근데 이제 요단강을 건너가면은 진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저 서편 땅을 이제 점령하게 되는데, 저 서편 땅을 이제 전쟁을 통해서 다 점령을 하고 이제는 땅을 분배받아서 들어가는데, 가장 먼저 땅을 분배받은 지파가 누구일까요? 맨 밑에 있는 시몬이 아니고 오의 유다. 예, 유다 지파가 저 땅을 가장 먼저 분배받고 가장 먼저 들어가서 저 땅을 정착하는 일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정착의 첫 이야기, 유다 지파의 첫 분배받고 정착하는 그 이야기를 오늘 우리가 듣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유다 지파가 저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 본 진영 앞에 나가서 우리가 먼저 분배받기를 원합니다 하면서 분배를 받는 그 이야기인데, 그 첫 이야기가 어떻게 되는지 바로 들어봅시다. 6절입니다. 6절 시작. 그때 유다 자손이 길갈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나오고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말하되 여호와께서 가데스 바네아에서 나와 당신에게 대하여 하나님의 사람 모세에게 이르신 일을 당신이 아시는 바라. 예. 유다 지파 중에서 누가 여호수아에게 가장 먼저 말을 하느냐 하면 갈렙입니다. 갈렙. 자, 여러분, 갈렙이 누군지 꼭 아시기 바랍니다. 갈렙이 누군지 꼭 아시기 바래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탈출해서 나와서 광야길을 가다가 시내산에 도착하고 거기에서 십계명을 받고 또 다시 광야길을 통해서 약속의 땅으로 올라갑니다. 올라갈 때 약속의 땅 그 마을 밑에 바깥에 있는 그 변방 도시가 바로 가데스 바네아예요. 가데스 바네아에서 넘어가면 이제 약속의 땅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모세가 자, 우리가 저 들어가기 전에 먼저 저 땅이 어떠한지 정탐을 해보자 해서 지파별로 한 명씩 뽑았어요. 12개 지파니까 총 12명이 되지 않겠습니까? 레위 지파는 빠지고 총 합하면 13개 지파인데 레위 지파는 빠지고 12개 지파에 한 명씩 뽑았으니까 12명. 근데 거기서 유다 지파에서 뽑힌 사람이 바로 갈렙이에요.
그 다음에 에브라임 지파에서 뽑힌 사람이 누구냐? 여호수아예요. 그래서 이 갈렙과 여호수아도 그 정탐꾼 중에 일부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 가데스 바네에서 모세가 보냈는데 이들이 40일 동안 약속의 땅을 점령하고 한 바퀴 돌고 내려와요. 40일 후에 돌아와서 보고를 하는데 보고가 달라요. 이 정탐꾼들의 보고가 다르게 보고합니다. 어떻게 보고를 하느냐? 8절입니다. 8절 시작. 나와 함께 올라갔던 내 형제들은 백성의 간담을 녹게 하였으나 나는 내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으므로. 예. 갈렙이 40년 전에 이 정탐 이야기를 이제 되뇌이면서 말을 하는데 12명이 갔다 왔는데 그 중에 10명이 부정적인 보고를 해요. 부정적인 보고를 하는데 그 내용이 뭐냐? 올라갔더니 그에 사는 사람은 거인족이 있더라. 아낙이라고 하는 거인족 속에 있어가서 우리는 정말 거기에 비하면 메추리 같더라. 그 다음에 그들이 사는 성읍을 보니까 너무 큰 성읍에다가 견고한 성읍이라서 우리가 들어가 싸우면 우리는 전부 다 패하고 죽음을 면치 못할 것이다 라고 보고를 해요. 이 보고를 듣던 백성들이 간담이 녹아요. 그 다음에 불평하기 시작해요. 그 다음에 이까지 인도해온 모세를 원망하고 돌을 던져 죽이려고 해요. 그리고 모세는 내려버리고 우리 다른 지도자 뽑아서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라고 난장판이 됐습니다. 그때 단 두 명, 여호수아와 갈렙은 하나님께 충성하는 사람이라서 다른 보고를 합니다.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땅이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기로 하신 땅이시기 때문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붙여주실 것입니다. 이 약속의 말씀을 믿고 올라가면은 우리는 승리합니다 라고 얘기했던 사람이 바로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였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 그렇게 충성된 보고를 하는 이 두 사람에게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복을 주십니다. 어떤 복을 주시냐? 9절이에요. 9절 시작. 그날에 모세가 맹세하여 이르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 충성하였은즉 네 발로 밟는 땅은 영원히 너와 네 자손의 기업이 되리라 하였나이다. 자, 그때 출애굽 1세대 불평했던 그 모든 1세대들은 하나님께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약속의 땅에 불신을 하니까 못 들어가게끔 하시는 방법은 광야에서 늙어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부터 광야에 동안 40년을 광야를 헤매게 만드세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지내는 동안 출애굽 1세대는 다 죽고 출애굽 2세대 그들의 자녀들이 결국은 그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끔 하나님께서 그렇게 심판하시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다 죽는데 유일하게 출애굽 1세대 중에서 유일하게 두 사람이 살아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밟게 하는 복을 누리게 해주셨는데 누구냐? 바로 긍정적인 믿음의 보고를 했던, 충성되이 보고했던 갈렙과 여호수아는 약속의 땅에 유일하게 들어가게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는 것을 보게 돼요. 여러분, 우리도 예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에 들어가는 약속의 말씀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 약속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믿음으로 들어갑니다. 여러분, 갈렙과 여호수아가 무엇 때문에 그렇게 충성된 보고를 했습니까? 눈에 보이는 것을 보면은 이기지 못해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그 약속의 땅을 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된 거 아니겠어요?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의 죄와 죽음과 사탄의 권세가 우리를 엄습하고 있고 우린 도저히 이길 수 있는 힘이 없어요. 그런데 우리가 이 모든 것을 이기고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힘은 어디에서 옵니까? 내 안에서 옵니까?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약속으로 말씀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믿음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을 통해서 들어간다고 하는 그 말씀을 굳게 믿음으로 말미암아 어떤 상황에 놓이더라도 이 약속의 말씀을 굳게 믿고 그 말씀에 충성하는 사람이 결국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린 그리스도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예수님께 충성하는 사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지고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나라에 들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정탐할 때 그때 당시 갈렙의 나이가 40세였어요. 근데 지금 나이가 85세라고 적혀 있어요. 85세. 근데 여호수아와 함께 이 약속의 땅을 다 점령한 그리고 수고한 늙은 장수입니다. 여호수아도 늙었고 갈렙도 늙었어요. 이제는 후손에 뒤에서 은퇴하고 뒤로 물러서서 우리 2세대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을 하도록 내버려 두면 될 텐데 갈렙의 사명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갈렙의 사명이 끝나지 않았어요. 그리고 자기에는 남아있는 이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사명을 감당할 만큼 나는 아직도 건장하다라는 것을 그때 갈렙이 여호수아에게 또 백성들 앞에서 말하는 것을 보게 돼요. 11절입니다. 11절 시작. 모세가 나를 보내던 날과 같이 오늘도 내가 여전히 강건하니 내 힘이 그때나 지금이나 같아서 싸움에나 출입에 감당할 수 있으니. 지금 이거 말이 어떤 말입니까? 지금 갈렙이 뭔가 하려고 하는 말 아닙니까? 나 아직 할 만한 능력이 있고 힘이 있다. 내가 해야 될 일이 있다 하고 이렇게 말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갈렙의 사명이 이게 끝이 아니구나. 뭘까? 갈렙은 뭘 또 하려고 했을까 하는 것을 한번 들어봤으면 좋겠습니다. 갈렙은 여호수아에게 자기부터 자기 가문에게 먼저 땅을 분배해달라, 한 성읍을 달라라고 요청을 해요. 가장 먼저 자기부터 먼저 달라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 어떤 성읍을 달라고 했을까? 12절입니다. 12절 시작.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날에 들으셨거니와 그곳에는 아낙 사람이 있고 그 성읍들은 크고 견고할지라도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이다 하니. 자, 갈렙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이 산지를 지금 내게 달라고 요청합니다. 아마도 기도하는 중에 아니면 그 땅을 점령하는 전쟁 중에 이 땅은, 이 성읍은 내가 차지하도록 하나님께 주신 것이다 하는 그런 확신이 생겼거나 하나님 주님께서 말씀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호수아에게 이 산지를 내게 주십시오라고 말씀해요. 그런데 이 산지가 어떤 곳입니까? 보니까 아낙 사람이 살고 있다라고 돼 있어요. 여러분, 아낙 사람이 바로 누구입니까? 옛날에 가데스 바네아에서 12명의 정탐꾼이 정탐했을 때 가보니까 거인족이 살고 있습니다. 아낙 자손이라고 거인족이 살고 있습니다라고 했던 그 사람들 아닙니까? 갈렙이 다른 성읍보다 가장 두렵고 가문들 중에서 가장 싸워서 차지하기를 두려워하고 꺼리는 그 성읍, 그 거인족에서 아낙 자손이 살아가고 있는 그 크고 견고한 성읍, 그 성읍, 그 산지 성읍을 나에게 주십시오 라고 자원해서 그 어려운 성읍을 자기가 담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 고백을 하는 걸 보면서 그때도 마찬가지로 지금도 왜 그 힘들고 어려운 아낙 자손의 성읍 헤브론을 그걸 달라고 하느냐. 주변 사람들 보기에는 좀 당황스럽지 않겠어요? 그러나 여전히 갈렙의 마음에는 하나님께 충성하는 믿음이 있었어요. 그게 바로 오늘 말씀 그 12절 뒷부분 아닙니까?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쫓아내리다 라고. 갈렙은 변함없이 하나님의 약속하신 말씀을 믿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담대하게 행하는 사람이다 라는 것을 보게 돼요. 여호수아에서 이어서 갈렙도 40년이 지난 지금에도 그 신앙이 쇠하지 아니하고 그 신앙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신앙이 후퇴하지 아니하고 그 신앙이 변함없이 충성스러움을 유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간담이 녹지 않고 오히려 약속의 말씀을 굳게 붙들고 그 말씀에 따라서 자기가 가장 먼저 앞장서서 가장 힘든 성읍, 가장 어려운 성읍을 자기가 먼저 차지할 수 있도록 허락해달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이 믿음, 이 충성됨이 바로 갈렙의 위대한 신앙이다라는 사실을 우리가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여호수아는 이 갈렙을 축복해요. 똑같이 늙어서 지금 85세 됐는데 서로 축복하면서 이렇게 그 산지 성읍을 갈렙의 기업으로 분배를 해줍니다. 가장 먼저 유다 지파에게 가장 먼저 분배하는데 그 중에서도 갈렙에게 가장 먼저 그 성읍을 분배해줘요. 14절입니다. 14절 시작. 헤브론이 그니스 사람 여분네의 아들 갈렙의 기업이 되어 오늘까지 이르렀으니 이는 그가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를 온전히 쫓았음이니라. 아멘. 자, 그 산지 성읍 이름은 헤브론입니다. 헤브론. 헤브론이 바로 아낙 자손이 살고 거인족속이 살고 있는 큰 성읍이었어요. 이 14절 말씀에 보면은 갈렙은 이 백성들의 간담을 녹게 한 이 거인족이 살아가는 이 성읍을, 크고 견고한 이 헤브론 성읍을 차지하고 그 땅에 정착하는 일을 가장 먼저 선두에 서서 이 일을 감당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자, 이렇게 요단강 서편 땅에서 가장 먼저 정착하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유다 지파 중에서 가장 먼저 성읍을 차지하는 그 본을 우리가 보게 돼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성읍 중에 하나인 헤브론 성읍을 이렇게 정착하고 또 차지함으로써 다른 모든 지파 가문들에게 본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갈렙이 이런 본보기가 될 수 있었던 것은 뭐니 뭐니 해도 그가 가지고 있는 충성스러운 믿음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충성스러운 믿음. 그 믿음이 갈렙을 갈렙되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새해를 시작하고 뭔가를 시작하는 우리들에게 믿음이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의 능력으로 할 수 있을 것 같지만은 우리의 능력으로 한계가 있고 우리의 능력이 벽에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때에도 여전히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것은 나 자신이 아니고 천지를 지으시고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구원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아버지라는 사실을 우리가 굳게 믿고 살아가는 사람, 그것이 바로 갈렙과 같은 충성된 신앙의 모습이다라는 것을 우리 꼭 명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 성도들이 참 작지만은 참 충성되게 잘 섬기는 그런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 앞에 기쁨이 되는 우리 모든 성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들이 전부 다 여호수아처럼 그리고 갈렙처럼 그런 충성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간다면은 우리의 믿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열매를 맺게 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네. 자, 이렇게 갈렙을 이야기를 우리가 오늘 살펴보게 되었는데, 여러분, 우리가 명절이 되면은 뭔가 전통, 또 뭔가 개성, 뭔가 유산을 물려받는 그런 명절입니다. 명절의 의미 중에 하나가 그거거든요. 좋은 정통과 좋은 유산을 물려받아서 조상의 얼을 오늘날 되살려서 자손들이 더 잘 살아가는 그런 게 바로 명절의 의미가 아니겠어요? 그렇다면은 이번 명절에는 갈렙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신 이 갈렙의 신앙을 잘 유산으로 물려받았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조상들 중에 좋은 믿음의 사람이 있다면 그 믿음 물려받았어요. 우리는 제가 1세대이기 때문에 물려받을 신앙이 없어요. 그래서 저는 갈렙의 신앙을 생각해 보게 됩니다. 저도 그랬고 우리의 자녀들도 이런 신앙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갈렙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충성스러운 신앙. 그 다음에 온전히 하나님을 쫓는 신앙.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굳게 확신하고 두려워하지 않는 신앙. 그 다음에 가장 힘든 일은 가장 먼저 앞장서서 자원하여서 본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지도자다운 신앙. 젊었을 때에나 늙었을 때에나 초지일관 변함없이 변함없이 그 신앙을 유지해 나가는 그런 신앙. 이런 신앙을 우리 먼저 갖추고, 그 다음에 이런 신앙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또 우리의 후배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설 명절이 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명절을 보내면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우리 계속해서 여호수아를 묵상하게 될 터인데, 하나님, 이 갈렙처럼 그렇게 좋은 땅, 믿음의 땅을 물려주고 좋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고 우리 가족이 되게 해달라고 더욱더 기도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